예, 목요철학 인문포럼을 애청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들 목요철학 인문포럼 하반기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주 전에 여러분들과 상반기 인문포럼을 함께 했었는데요. 다시 이제 또 9월이 돌아왔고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또 12월 초까지 12주 진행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마스크를 벗지 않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된 걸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먼저 하반기 이 인문포럼을 진행하기 위해서 또 문을 열어주실 우리 백성균 목요철학원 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승윤입니다. 목요철학 인문포럼 이제 오늘 후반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두 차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마는 그러나 대체적으로 자연의 피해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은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을이 되어서 우리의 몸과 마음, 더구나 우리의 생각은 더욱 깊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해 주실 쿠자누스에 대해서 우리 김형수 교수님 혹은 가톨릭대학 신부님이십니다. 정말 지금까지와는 다른 중세, 근세 이렇게 나누지만 철학으로 보면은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기점에 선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세를 되돌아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발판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좀 더 큰 관심을 가지시고 들으시면서 많은 생각과 질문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난 상반기 동안 저희들은 르네상스 200년의 그 시기를 거치는 과정 중에 초기 르네상스부터 그리고 완성기까지 이렇게 인문주의자들과 그리고 예술 영역에 특히 이제 미술 영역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 이번 하반기부터는 철학, 음악, 자연과학 등을 통해서 이제 근대로 넘어가는 그 과정을 이제 좀 전체적으로 짚게 될 것 같습니다. 누누이 얘기됐습니다만 르네상스라고 하는 그 200년의 시간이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죠. 지난 시간에 상반기 때 저희들이 했던 인문주의자, 이탈리아 피렌체를 중심으로 했던 그 인문주의자들, 특히 이제 문학 영역이었습니다만, 동시에 다빈치를 포함한 예술가들의 영역들을 저희들이 상반기 동안 이렇게 살폈습니다. 근데 이 르네상스 시기는 그런 인문주의자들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중세 신의 세계에서 인간의 세계로 넘어가게 되는 그 하나의 과정, 이행기 속에 바로 인간과 자연에 대한 하나의 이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새롭게 적용하고 부여하는 그 시기가 이 르네상스인데, 오늘 혹은 다음 시간에 저희들은 이 르네상스 시기를 대변했던 독일의 그리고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철학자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원래는 기획할 때는 제가 세 사람 정도를 생각을 했었는데 불행하게도 브루노는 빠지게 되고요. 오늘 쿠사누스와 그리고 다 마키아벨리 이렇게 아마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쿠사누스가 특별히 또 르네상스 시기를 대표하는 철학자로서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사람의 사상이 근대를 규정하는 모든 대부분의 철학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쳤고요. 그래서 이 쿠사누스의 이 철학이 결국은 데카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혹은 스피노자라고 하는 사람이 혹은 그 이후에 셸링, 헤겔과 같은 사람들이 근대 철학에 등장하는데 매우 중요한 사상적 또 영향을 끼쳤던 사람이고, 그 사유의 세계가 사실 조금 더 길게 내려가면 헤겔이라고 하는 독일 관념론 철학자에게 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오늘 그 얘기들도 아마 지금 제목에서 여러분 보셨듯이 조금 여명입니다만 완전히 이렇게 열려있지 않습니다만 그 빛을 여러분들이 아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연을 해주실 분은요, 서울 가톨릭대학의 교수로 계시는 분인데 제가 짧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연해 주실 분은 김형수 교수님이신데요. 부산 가톨릭대학교에서 신학 석사학위를 받으시고 독일 뮌헨 예수회 철학대학에서 중세 철학을 전공으로 해서 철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부산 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 철학교수를 역임하셨고요. 현재는 서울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 철학교수로 재직 중이십니다. 주요 저서로는 니콜라우스 쿠자누스의 신인식과 자기인식, 신개념을 통한 정신의 인식 가능성이라고 하는 저서가 있고요. 주요 역서로는 이 쿠자누스의 저서를 번역한 겁니다. 신의 바라봄, 가톨릭 출판사에서 2014년에 나왔고요. 그 다음 마인란트 림베크의 예수의 유산, 그리스도교 정신을 새롭게 생각하다라고 하는 분도 출판사 2017년에 나왔고요. 그리고 그리스도교의 인간상이라고 해서 가톨릭대학 출판부에서 2018년에 또 역서가 나왔고요. 올해도 그리스도교 철학, 주체성의 발견이라고 하는 번역서가 가톨릭 출판사를 통해서 2020년에 나왔습니다. 계속 끊임없이 이 그리스도교와 그리고 철학자로서의 니콜라우스 쿠자누스와 관련된 많은 논문들을 지금 발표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769회 유한과 무한 사이의 인간정신 니콜라우스 쿠자누스를 강연해 주실 김형수 교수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립니다. 큰 환영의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